47번의 경우에는 지금 정리본 페이지 23번에 똑같이 나와 있고요. 48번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어떻게 풀 거냐면 지금 앵글이 두 개가 있죠. 따라서 한쪽에서의 유효 단면적 구하고 곱하기 2를 해줘서 답을 구해내 볼 겁니다. 유효 단면적이란 총 단면적에서 결손 단면적을 빼야 돼요. 결손 단면적이란 이런 구멍들을 말하는 거겠죠? 그럼 지금 여기서 총 단면적은 알려주고 있어요. 5.644cm 제곱. 그리고 이 두께는 여기 맨 오른쪽에서 알 수 있습니다. 이게 앵글에 대한 정보를 표시한 건데 이 중에서 맨 끝에 있는, 맨 오른쪽에 있는 것이 두께 6mm이다 라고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적어보자면 그럼 이제 주어진 조건들을 이용해서 적어볼게요. 곱하기 2는 나중에 해줄 겁니다. 이거 공학용 계산기로 또 두들겨주면 9.248. 그럼 반올림 해가지고 선지에서는 4번이 되겠죠? 정리하자면 지금 총 단면적에서 구멍 직경과 두께를 통해서 결손 단면적을 구했고 앵글이 두 개니까 마지막으로 곱하기 2를 해줘가지고 유효 단면적을 구해냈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그냥 외우시면 되고요. 그 다음 51번 세장비 값 구하는 문제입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세장비에 관련된 공식을 잘못 알려드렸는데 댓글에서 다시 수정을 해놨고요. 이번에는 제대로 적어보겠습니다. 세장비는 이게 유효 길이 계수고 이게 부재의 길이어서 K와 L을 곱하면 유효 길이 라고 보시면 되고 이거는 단면 2차 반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단면 2차 반경은 루트 씌우고 단면 2차 모멘트를 면적으로 나눈 값을 단면 2차 반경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제 세장비 값을 구해볼게요. 지금 조건을 단면 2차 반경 값을 준 게 아니라 면적과 단면 2차 모멘트를 줬죠. 그 말은 뭐다? 오른쪽을 보시면 주어진 값들을 이용해서 단면 2차 반경을 직접 구해서 풀어라, 이런 뜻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K, 유효길이 계수는 뭐냐면 이 끝에 지점 조건들에 의해서 이 유효길이 계수가 다 달라져요. 그 지점마다의 조건들은 다 구글링 잠깐 해보시면 친절하게 사진으로 다 나와 있으니까 그거 참고해서 보시면 되고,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양단 모두 힌지이기 때문에 유효길이 계수 K가 1입니다. 1을 적용해서 풀어줄게요. 부재 길이 밀리미터로 변환해서 공 3개가 붙고요. 지금 단위가 센치죠? 근데 지금 여기 단위가 밀리미터니까 밀리미터로 맞춰줄게요. 센치와 밀리미터는 10배 차이인데 제곱하면 100배가 되겠죠? 따라서 공 2개 붙고 위에는 센치 4제곱이니까 공이 4개 붙죠. 263.523. 딱 떨어지는 값이 없네요. 그럼 제일 가까운 2번이 답이 됩니다. 왜 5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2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52번 설계 전단 강도, 콘크리트만의 설계 전단 강도. 이 전단 강도라는 것은 콘크리트가 부담하는 전단 강도와 철근이 부담하는 전단 강도로 나뉘어요. 근데 이 문제에서 물어보는 콘크리트만의 전단 강도는 얘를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 관련 식만 써보자면 또 여기서 이 기호는 세장비 기호가 아니라 콘크리트 계수 이고요. 지금 문제에서 주어지죠. 보통 중량 콘크리트를 사용한 것 같고요. 계산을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146.969 점점점점 킬로뉴턴이 나옵니다. 근데 지금 설계 전단 강도를 요구했어요. 이거는 강도 감소 계수가 들어가지 않은 공칭. 지금 이거는 공칭 전단 강도고요. 지금 문제에서 요구하는 건 설계 전단 강도죠.
그러면 강도감소계수를 곱해줘야 돼요. 그때 이거는 0.75이고 설계전단 강도를 더 안전하게 가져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이론상으로는 이렇지만 실제로 적용을 할 때에는 좀 안전하게 보수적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강도감소계수를 곱해주고요. 아무튼 그래서 이 나온 값에 곱해주면 110.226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답 3번 나오죠? 그래서 이 문제에서는 이 식을 외우고 문제에서 요구하는 게 공칭인지 설계인지 확인한 다음에 강도감소계수를 곱할지 말지 정해서 답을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53번. 이게 따로 공식이 있는 걸로 알아요. 근데 저는 공식으로 외워서 풀진 않았고 그래프를 떠올리면서 풀었었습니다. 강도감소계수 그래프가 지금 강도감소계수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는 일반 띠철근일 때의 그래프고 이 노란색 그래프는 나선철근일 때의 그래프입니다. 아무튼 지금에서는 stirrup으로 보강된 거라고 했으니까 이 흰색 그래프를 보시면 되고요. 이 X축이 변형률이에요. 인장철근의 순인장 변형률. 지금 0.04일 때의 강도감소계수를 물어보고 있죠. 그렇다면 0.04 이쯤에서의 이 값이 얼마냐 라는 거죠. 그래서 딱 식을 외우시면 뭐 바로 편하게 하실 수도 있지만 그래프를 떠올리면서 하시면 더 간단하게 중학교 수학으로 풀 수 있습니다. 간단하다고 봐야 될까요? 식을 그래도 안 외우실 때에는 이 그래프 떠올리시면 공식이 기억나지 않더라도 푸실 수 있다는 점 보여드리려고 그래프를 그렸고요. 그럼 x가 0.04일 때 y값이 얼마냐는 거잖아요. Y값은 0.65 더하기, 지금 여기서 시작을 하고 있으니까 더하기 이 그래프의 기울기를 이용해서 구하죠. 이 그래프의 기울기는 x축의 변형 정도, x축의 차이, 그리고 y축의 차이, 이 기울기가 되는 거고 이만큼 이거 계산해 주시면 0.783이 나옵니다. 그럼 답은 3번이 되겠죠?